진아나, 이야기.
우리 달이, 내 앞으로 와서 날 지켜줄까?
얼른 자연스럽게 옆으로 가라. 의심한다.
그래, 얼른 가, 달이.
오! 백십이 번! 백십이 번이 뽑혔네요.
너, 너, 너가 백십이 번이다.
에? 진짜? 어, 이거 큰일인데.
어...
또 뭘 시키려고 저러는 거야?
자, 오늘의 쇼! 어디 한번 즐겨볼까요?
네?
뭘 해야 하죠?
응? 뭐긴 둘이 싸워야겠죠?
에? 우리 싸우라고?
어쩌죠?
저 여자 완전 악질인데.
그니깐요.
이거 지금 공격하는 거 아니냐?
그, 그런가? 생야, 넌 어쩔래?
네? 아, 전 잠시 상황을 좀 더 보고 싶은걸요?
뭐?
누가 이길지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요.
어? 둘이 뭐해요? 안 싸우는 건가?
옥규님, 어쩔래요? 어, 얼른요.
아, 달아.
어, 어, 네?
미안하다. 알아서 잘 피해라.
어, 옥규님! 아, 아!
너도 가능한 제대로 싸워. 그래 의심 안 받으니까.
네? 그건 그래도!
음, 뭐지? 왜 우리 달이는 제대로 안 싸우는 거지?
어, 어.
거 봐, 내가 의심 안 듣잖아.
아, 알겠습니다! 다치지 않게 잘 피하세요!
야, 야! 이렇게까지 세게 나오면 어쩌냐?
그런 옥규님이야말로 제대로 공격하는 거 아니에요?
그거야 너가 더 강하니까 그런 거고.
뭔 소리예요? 사실 따지고 보면 저희 비슷할걸요?
아, 저것들 승부욕 때문에 점점 제대로 싸우는 것 같은데?
언니, 왜 달이 아저씨랑 옥규 아저씨랑 싸우는 거야?
어, 아, 그, 그건,
우리 말리자.
어, 그게 좋겠지?
응.
아, 그래. 언니, 잠시만 다녀올게.
응? 언니는?
달! 지금 해보자는 거지?
옥규님이야말로 해보자는 것 같은데요!
이게 진짜 이제부터 안 봐준다!
이미 안 봐주고 있는 것 같던데 뭘 안 봐주는 겁니까?
너 지금 말 다 했냐?
아직이요! 어!
그만.
어.
라, 라테?
둘 다 그만해. 그쯤 하면 됐잖아.
어? 방해꾼이 나타났네?
끼고 싶지 않았는데 안 낄 수가 없더라고.
그래? 근데 어쩐다. 넌 지금 포위당했는데?
응? 아, <laughs>
달이, 옥규, 저 핑크머리를 죽여.
아...
뭐래?
어? 어? 너희 왜 내 명령을 따르지 않는 거지?
따를 이유가 없으니까.
뭐?
얘네는 내 명령을 따르거든.
네 이 명령을?
달, 옥규, 저 바니걸을 죽이지 말고 내 앞에 데려와.
네?
에? 우리가?
거꾸로 매달리고 싶어?
아, 아니요!
어?
어? <laughs> 잘도 막았네, 내 카구네를. 근데 시야가 너무 좁다.
어?
아래.
하하! 하, 됐지?
나이스 옥규님!
어, 어째서 둘 다 최면에 걸리지 않았던 거야?
글쎄, 네가 안 이뻐서 그런 게 아닐까?
뭐, 뭐?
일어나. 너와 나는 할 일이 있잖아?
어?
넌 나한테 핸디캡을 안 줬지만 난 줄게.
핸디캡?
달, 옥규, 나한테 무슨 일이 생겨도 끼어들지 마. 알겠어?
네? 네?
응? 너 뭐 하려고?
대답.
어, 아, 네.
완전 지 맘대로네. 그래, 그럴게.
<laughs> 너 따위가 나랑 일 대일로 싸우면 뭐라도 될 것 같아?
글쎄.
넌 날 절대로 이길 수 없어.
그래.
죽어!
오, 싸, 싸운다.
달아,
네?
진짜 라테가 질 것 같으면 안 도와줄 거냐?
어, 아니요? 도와줄 건데요?
그치?
목숨이 달렸는데 비겁한 건 중요하지 않죠.
키, 역시 달이랑은 생각이 잘 맞는다니까.
음. 근데 저희가 도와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?
어? 어?
뭐야, 너?
나도 유람선에서 시간을 허투루 보내진 않았거든.
뭐?
애들한테 많이 뒤처진 건 맞지만 유람선에 있는 동안 열심히 쫓아왔다고.
라테님이 이렇게 강했었나요?
그러게. 아, 저번 수색대한테 당했던 건 그 수색대는 죄가 없기 때문에 당했던 거겠지?
아, 맞죠.
그럼 말은 되네.
그러게요.
내가 며칠 동안 너 때문에 애들한테 얼마나 이상한 취급을 받았는지 알아? 그래, 뭐 그것까진 이해해. 근데
아,
애들 모두 최면에 걸리니 막상 나 혼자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것 자체가 너무 화났단 말이야.
<laughs> 맞아.
어?
넌 동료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한낱 평범한 구울이지.
지금 뭐라 그랬냐?
왜? 내가 틀린 말 한 거 아니잖아.
저,
너 입으로 말한 거 보니 너도 알고 있으면서 왜 그러는 건데?
닥치라고.
<laughs> 넌 그냥 동료들에게 짐일 뿐이야.
닥쳐!
<laughs>
어, 좀 무서운데요.
그, 그러게. 달아, 너가 가볼래?
제, 제가요?
어, 난 못 가겠어.
저, 저도 무서운데?
언니,
어?
괜찮아?
아, 어,
이, 언니, 언니가 제일 멋졌어.
어?
우리 언니 걱정돼서 왔는데 이렇게까지 강하면 걱정할 필요가 없겠다.
미, 미호야.
우리 언니 짱이야.
어, 고마워, 미호야.
응.
카페로 돌아가자.